안녕하세요, 소년간호사입니다. 중환자실에는 환자의 장기 기능을 대신할 수 있는 의료장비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심장과 폐 기능을 대신할 수 있는 에크모, 폐와 호흡 기능을 대신할 수 있는 ventilator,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신장 기능을 대신할 수 있는 CRRT입니다. 신장의 기능이 뭘까요? 네, 맞습니다. 소변을 배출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신장은 대사산물 및 독소기를 배출하는 배설기관이고 체내 수분량과 전해질, 산염기의 항상성을 맞춰주는 기능이 있으며 혈압을 유지시키고 빈혈을 교정하는 등의 아주 중요한 신체 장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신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한 가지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0대 나바빠님의 사연입니다. 나바빠님은 갑자기 몸이 심하게 붓고 소변이 뭔가 핑크빛이 돌았으며 낮에는 화장실을 거의 안 가는데 이상하게 밤에 누워 잠을 잘 때 화장실을 가게 되었습니다. 우연찮게 직장에 있던 혈압계로 혈압을 측정해 봤는데 170에 100이 체크되었습니다. 나바빠님은 잦은 흡연과 음주 그리고 극심한 직장 스트레스까지 여러 이유로 너무 바빠 병원을 가지 않았고 뒤늦게 병원을 방문하여 혈액검사, 소변검사 등을 시행한 결과 사구체 신염이라는 신장병을 진단받았습니다. 나바빠님은 혈압이 너무 높아 입원 치료까지 권유받았으나 개인 사정으로 약을 처방받고 귀가하였으며 이후 건강하지 못한 생활습관을 지속하게 되었습니다. 언 몇 달 뒤 점점 몸이 안 좋아진 것 같아 방문한 병원에서 의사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신장 기능이 너무 손상된 상태라 투석 치료를 받아야 할 것 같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혈액투석보다는 직장을 다니면서 유지할 수 있는 복막투석을 권유받았지만 고민해보겠다고 말하여 다시 귀가하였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나바빠님은 호흡곤란이 갑자기 심해져 응급실로 가게 되었고 결국 응급혈액투석 CRRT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해를 위해서 극단적인 사례를 저희가 준비해 보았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이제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바빠님은 의사로부터 사구체 신염, 신장병을 진단받았죠. 자, 그러면은 신장이 안 좋다는 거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신장을 눈으로 직접 본다면 그게 가장 정확하겠죠. 네, 그건 바로 신장 조직검사인데, 조직검사는 정밀검사이고 시행하기 복잡합니다. 침습적 처치이기 때문에. 따라서 신장 조직검사를 하기 전에 일반적으로는 혈액검사를 시행합니다. 신장 기능을 평가하는데 주요 4가지 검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 BUN 혈청 요소질소, 두 번째는 크레아티닌, 세 번째 CCR 크레아티닌 청소율, 네 번째는 GFR 사구체 여과율입니다. 일단은 BUN 크레아틴을 살펴보면은 BUN은 신장 이외의 장기의 변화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에 반해 저희 근육의 크레아틴에서 생성되는 크레아티닌은 신장 이외의 영향을 거의 안 받아서 신장 기능을 평가하는 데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그리고 이 크레아틴 수치와 24시간 소변 검체 채취를 통해서 크레아틴의 청소율을 계산할 수 있고, 이를 통해 GFR까지 계산할 수 있습니다. GFR 사구체 여과율이 신장 기능을 가장 잘 반영하는 검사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 사구체 여과율은 24시간 동안 소변을 채취하는 등 GFR을 계산하기는 좀 복잡한 절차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임상에서는 환자의 혈액검사에서 나타낸 크레아틴 수치를 적정 공식에 대입해서 이 GFR을 추정할 수 있는 eGFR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식이 있는데요. 환자의 크레아틴 수치와 성별, 연령 등을 입력하면 eGFR이 금방 나옵니다. 이 수치를 통해서 환자의 사구체 여과율을 추정을 해볼 수 있으므로 임상에서는 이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eGFR을 계산하는 공식은 구글링을 하시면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GFR calculator, eGFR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바로 나타나므로 자세한 사항을 원하시는 분은 구글링을 해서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바빠님은 의사로부터 투석 치료를 권유받았습니다. 자, 배운 거 바로 써먹어야겠죠? 아마도 나바빠님의 혈액검사에서 크레아틴은 굉장히 높았을 것이고 그에 따른 GFR은 굉장히 낮았을 겁니다. 따라서 투석 치료를 권유했겠죠. 저희가 일상적으로 투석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임상에서는 이 투석을 신대체요법, RRT라고 사용합니다. 신장이 손상돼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할 때 이 신장 기능을 대신해서 해줄 수 있는 치료, 이게 바로 신대체요법입니다. 신장이 아팠을 때 이거를 새로운 신장으로 이식을 하는 거, 이게 바로 신장 이식인데 신장 이식은 매우 시행하기 어렵습니다. 알맞은 공여자를 찾는 것도 어렵고 이식이 성공한다 하더라도 면역억제제 복용 등 여러 가지 치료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임상에서 신장 이식은 마지막 순서로 남겨두고 그 전에는 적절한 신대체요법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 신대체요법의 기본 원리는 반투과성 막입니다. 반투과성 막이란 현미경으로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구멍을 가진 단순한 물질로 구성된 얇은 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환자의 혈액이 인체 밖으로 나와서 체외 인공막을 통과하게 되면 이게 바로 혈액투석, 인체 내에 복막을 통해서 분자교환이 이루어진다. 이거는 복막투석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반투과성 막에 따라서 혈액투석과 복막투석을 나눈다면 이 혈액투석 안에서 지속적 신대체요법, 이건 또 뭘까요? 일반적인 혈액투석 HD와 지속적 신대체요법 CRRT의 차이를 아셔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HD는 주 3회 한 번 시행할 때는 2시간에서 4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이에 반해 CRRT는 한 번 시행하면 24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시행을 해야 되고 이를 수일 아니면 수주 동안 반복할 수도 있습니다. HD는 지속시간이 짧은 대신 혈액을 빨리 빼고 빨리 넣습니다. 이에 반해 CRRT는 느리게 시행하는 대신 혈액을 천천히 뺄 수 있고 천천히 넣을 수 있습니다. 이 차이로 인해서 환자의 상태가 혈역학적으로 불안정할 때, 즉 정상 혈압이 유지가 안 되는 상태가 되면 일반 혈액투석을 시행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CRRT 치료를 시행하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CRRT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혈액을 빨리 빼고 빨리 넣게 되면 cerebral edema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CRRT를 적용할 경우 혈액을 천천히 빼고 천천히 넣을 수 있으므로 cerebral edema를 방지할 수 있는데, 따라서 ICP가 높은 환자들에게는 CRRT를 시행하게 됩니다. CRRT indication을 살펴보면 metabolic acidosis, hyperkalemia, anuria, oliguria 등 신장 기능적인 문제가 있고요. 신장 기능 외적인 거를 살펴보게 되면 sepsis, lactic acidosis, DI, burn, CHF 등이 있습니다. 중환자실 환자의 대부분은 혈역학적으로 불안정합니다. 따라서 중환자실에서 일반 혈액투석을 거의 시행하지 않고 CRRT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일반 혈액투석을 이제 인공신장실에서 치료를 받다가 혈압이 갑자기 급격하게 저하되고 vital 유지가 안 될 때 급하게 ICU로 refer로 와서 CRRT를 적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혈액투석과 지속적 신대체요법의 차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환자실로 학생 선생님들이 실습 오게 되면 제가 일반 혈액투석과 지속적 신대체요법의 차이를 물어보곤 하는데요. 대개 10명 중에 8명 모르더라고요. 저도 학생 때 몰랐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런 설명들을 해줬었는데 앞으로는 이 영상 보라고 해야겠네요. 자, 신대체요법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중환자실에서는 CRRT 치료를 주로 받으므로 이 CRRT 기계를 운영할 줄 알아야 됩니다. 따라서 중환자실 근무를 배치받았다면 고민해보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장 상태를 추정할 수 있는 혈액검사로는 BUN, 크레아틴, CCR, GFR이 있다. 신장 기능이 안 좋아서 신대체요법을 시행하게 될 때 중환자실 환자분들은 혈역학적으로 불안정하므로 HD 대신 CRRT를 적용을 한다. CRRT 치료가 복잡하고 어렵지만 알고 나면 쉽다. 이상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중환자실 신규 간호사로서 CRRT 치료를 공부하는 나신규 선생님의 사례를 듣고 이 CRRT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신뢰성 높은 정보를 쉽고 간결하게 저희가 영상으로 제작해 볼 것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